평택 새마을 부녀회와 새마을협의회는 해마다 김장철이 되면 정성껏 담근 김치를 평택 관내에 있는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해 훈훈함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15,000통의 배추를 다듬어 절이고 무, 파, 갓 등 속재료를 손질하는 손길에 따뜻한 사랑이 전해집니다. 올해는 지난 13일부터 15일까지 3일간 평택시청 앞에서 2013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우리 평택시에서 사랑의 김장 나눠주기 올해 4년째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들이 이 사랑의 김장 나눠주기 하는 거는 평택시에서 그 소외계층, 불우이웃, 다문화 가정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합심해서 협의회와 분회에서 합심해 가지고 이런 행사를 4년째 하고 있습니다. 항상 나보다도 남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런 행사에 항상 동원해 주시고 집안일도 못하고 이 봉사에 해주신 우리 분회회원님들 그리고 새마을 지도자님들께 항상 지회장으로서 고마움과 참 그 보탬을 못 줘서 미안한 감이 있죠.
이번 사랑의 김장 담그기는 새마을협의회에서 직접 농사지은 콩을 수확해 얻은 수입과 새마을부녀회에서 헌옷 모으기 등 사업으로 얻은 수입으로 배추와 무 등 각종 김장 재료를 구입해 마련됐습니다. 올해로 4회째를 맞는 사랑의 김장 담그기는 평택시 22개 읍면동 새마을 지도자 350여 명과 김선기 평택시장, 송종수 시의원 등이 참여해 일손을 돕고 한림대 동탄성심병원에서 의료봉사를 평택항만공사와 원익 IPS 직원의 동참으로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속이 꽉 찬 배추에 빨갛게 버무린 양념을 넣어 먹음직스럽게 김장을 담그는 손길에 사랑이 함께 묻어납니다. 평택시 새마을 부녀회와 새마을협의회 지도자들이 정성껏 담근 김장김치는 평택시 관내 22개 읍면동 어려운 이웃 2200세대를 비롯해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소외계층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평택에서 YBC뉴스 강효숙입니다.